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형태의 그래프가 되죠. 물론 b는 0이 아닙니다. 이제 가운데 함수를 체크해보죠. 가운데 함수는 아래 그래프에서 직사각형의 대각선 형태의 그래프가 나타나야 하죠. 아래 그림에서 이러한 형태 또는 이러한 형태의 그래프가 들어와 줘야 되니까 이러한 형태의 부분이 들어오거나 또는 이 형태의 부분의 일부가 들어와 주면 좋죠. 따라서 0에서 2까지 fx의 함수값도 이렇게 진행되거나 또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진행되어야 하죠. F0, F2 체크를 해서 절대값의 차를 계산해주면 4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즉, 만족하는 b는 다음과 같이 5개의 후보가 있습니다. B가 0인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끝하고 이 끝이 만나면 역함수가 존재할 수 없죠. 따라서 0인 경우는 제외시킵니다. 이제 b-1인 경우를 해보죠. B가 마이너스 1이면 0에서의 좌극한은 1이 돼서 만족하는 그래프는 왼쪽 그래프가 되죠. 또 f0을 계산해서 g0의 값을 계산해보죠. g0의 값은 마이너스 루트 2가 되죠. 마이너스 루트 2는 이 부분이니까 만족하지 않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b가 1일 때도 체크를 해보죠. 이 경우도 만족하지 않습니다. 이제 b가 마이너스 2인 경우를 해보죠. f0은 0이고 g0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따라서 왼쪽 그래프와 같이 만족하죠. 이번엔 b가 2인 경우도 해보죠. 오른쪽 그래프와 같이 또 만족하는 그래프가 되죠. 이제 h' 루트 2의 최대값을 구해야 하는데 둘 중에 어느 경우이죠? 맞습니다. 증가하는 함수의 역함수도 증가하고 감소하는 함수의 역함수도 감소하죠. 따라서 이 경우가 최대가 되는 경우가 되죠. 이제 만족하는 b의 값을 찾았으니 a 값도 찾아보죠. 함수 fx 어떻죠? 감소하는 3차 함수였죠. 따라서 도함수 구하고 판별식이 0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a의 범위를 찾습니다. 만족하는 정수는 마이너스 1이고 fx는 다음과 같이 결정이 됐죠. 이제 함수값 마이너스 루트 2 되는 x값을 찾는데 마이너스 루트 2 이 사이에 있죠. 따라서 이것의 값이 마이너스 루트 2 되는 x값을 찾습니다. f0이 0이고 f2가 마이너스 4입니다. 그러면 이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파이에서 0 사이에 있으니까 fx는 마이너스 1이 되죠. fx 마이너스 1 되는 x값은 1입니다. 따라서 g1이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고 g'1 계산해 보죠. 계산해주면 k는 2 루트 2가 되고 k제곱은 8입니다.